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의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요즘은 가을에서도 아주 찬바람이 많이 부는 어, 그런 날씨라 옷, 어, 옷 입는 거에서도 많이 신경을 좀 쓰셔가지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음, 양평에서도 용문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예, 주차 벙커 자리가 있고 이렇게 어, 아주 큰 그 어, 돌로 이쪽에 좌측에 어, 보강토식으로 석축이네요. 석축으로 잘 해놨고 어, 자연석으로 또 해놨고 이쪽에 어, 주택의 입구입니다. 본 주택은 어, 누가 봐도 정말 괜찮다고 말할 정도의 어, 분위기를 갖고 있는 주택이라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이 주택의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주차장과 어, 주차 벙커를 통해서 우측에 있는 어, 주택 입구로 들어가면 이렇게 계단으로 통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측편에는 어, 텃밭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공간, 어, 이렇게 이쪽에 공간이 텃밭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 또 요 한 단 더 올라가게 되면 어, 좌측에는 넓은 진짜 정원과 그리고 어, 갖가지 유실수 나무들과 어, 자연 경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정말 주변을 바라보면 탁 트여 있고 너무나 어, 저 앞쪽에 보이는 게 용문 시내인데 너무나 가슴까지 뻥 뚫리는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는 어, 주택입니다. 주택의 바로 이쪽에 보시면은 정원 쪽에 어, 야외 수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 편으로 해가지고 음, 전체적인 분위기에 어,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 주택의 모습입니다. 주택은 어, 누가 봐도 와 웅장하다 할 정도의 어, 사이즈를 갖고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어, 한 곳 한 곳 정확하게 제가 좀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이동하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편에 있는 음, 여러 가지 유실수 나무들과 어, 자연경관을 살려 가지고 정원을 꾸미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자리하고 있는 이곳은 보이시는 것처럼 농구장, 농구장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쉬어서 조금 쉴 수 있는 공간과 또 이곳에 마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어, 나무들과 이쪽 주택의 분위기가 살아있다는 걸 그냥 한눈에 봐도 딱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어, 그런 주택입니다. 차후에 이쪽에 또 하나의 뭐 주택을 따로 하나 지으실 정도의 어, 큰 평수를 가지고 있는 어, 정원입니다. 그리고 어, 주택이 또 입구에 들어가서는 이쪽 계단, 이쪽은 철도목으로 되어 있네요. 철도목과 어, 좌측에는 자연석축으로 어, 이쁘게 쌓아 올렸습니다. 튼튼하고 안전하게 잘 되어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낮은 소나무가 어, 주택의 어, 입구에서부터 잘 자리하고 있는 이쪽 부분까지도 소나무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본주택의 어, 일 층 모습입니다. 중전과 더불어 한옥 느낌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쪽 편에 바라보이는 것처럼 마룻바닥으로 어, 평상, 흔히 평상이라고 하는데 이쪽에 이렇게 평상으로 돼 있어서 편하게 쉬실 수도 있고, 또 요 앞쪽으로 나와가지고 바로 앞에 보이는 넓은 이 하, 정말 가슴이 탁 트이는 이 조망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우리 그, 어, 봉순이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봉순아, 요 뒤쪽으로까지도 어, 공간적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 실내 내부의 모습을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내부에 들어왔는데 너무나 조용합니다. 어, 이쪽에 문 자체가 강화 유리로 해가지고 어, 정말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서자마자 어, 정면에 바라보이는 이곳이 본주택의 실내 모습입니다. 위쪽과 아래쪽 다 보시면은 한옥 느낌을 그대로 살렸고, 천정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밝고 환한 느낌을 줘서 누구나 다 아, 정말 탁 트인 느낌의 본주택을 선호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택 내부에서 바라볼 수 있는 조망이고요. 그리고 실내 이쪽에 보이는 이곳이 주방입니다. 주방도 단층으로 어, 상단부, 하단부로 나눠져 있는데 보통 밑으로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공간들이 더 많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좌측편으로는 어, 주택 뒤쪽에 있는 공간인데 이쪽은 창고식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응?
지저분해서 어쩌면.
이쪽 상단부에 보시면은 어, 공간마저도 충분히 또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이건 에어컨이 냉장고예요.
예. 그리고 이쪽이 또 하나의 그 냉장고, 예, 탑재되어 있는 냉장고입니다. 디오스 제품에 어, 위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냉동고입니다.
이건 냉동실.
자체가 냉동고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이는 이곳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어, 넓게 그리고 밝게 또 우측편으로 야외로 나갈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실내 분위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중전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어르신들이 지내시는 공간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옥처럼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기가 어르신이 쓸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 농도 다 자개농으로 아주 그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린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요. 요 방, 그리고 피아노가 있는 자리에서 저쪽 편에도 또 방이 있습니다. 먼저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방에서 바로 이쪽에는 화장실, 욕실과 더불어 화장대라든지 그런 공간적인 부분이 있고, 이 욕실도 샤워부스 그리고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까지도 되어 있고, 바로 이쪽 문을 통해서 아까 전에 바라본 어, 이쪽 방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어, 저쪽 입구로 들어오셔가지고 욕실마저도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어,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 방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 모습이고 붙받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창들도 아주 강한 유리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과 더불어 어, 욕실, 샤워부스 그리고 잘 되어 있고요. 본주택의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기 전에 좌측에 있는 이쪽 창고 공간, 쓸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어, 계단 밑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치면 돼요.
예. 그리고 바로 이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이 층은 거실 겸 주방 그리고 다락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은 욕실 각각 방에 한 개씩 딸려 있는 구조이며 돌계단과 조경수, 꽃나무, 미니 농, 농구장, 텃밭, 그리고 이 단지 내 포장 도로도 오 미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본주택의 가치는 상당히 어, 괜찮아, 괜찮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하늘을 보면 이쪽에서 어, 별을 바로 볼 수 있게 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층 구조인데요. 좌측에는 이렇게 유리, 유리로 보호막을 설치해 놓고, 또 우측에는 어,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 즉 어, 여기 이쪽 편에서도 이 층을 실 사용하면서 쓸 수 있는 공간까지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 첫 번째 방의 모습인데, 본 방은 약간 특이합니다. 이쪽 편으로는 어, 침낭 같은 게 놓여져 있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공간과 더불어 이쪽으로는 이 층으로 다락방이죠. 이 층이 아니라 이 층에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이 층마저도 이렇게 보시면 어, 조그마한 공간이지만 이쪽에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고, 저쪽에 등도 있고 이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의 풍광도 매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 안에서 첫 번째 방을 지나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실내 모습은 층고도 높고 일 층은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고 이 층에도 저기 벽걸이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여기 일문에서 보시면 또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화장대와 더불어 어, 욕조, 여기는 어, 욕조로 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저기 창을 통해서 어, 야외를 보면서 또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 저 뒤쪽에는 산이기 때문에 뭐 누군가가 보거나 그럴 공간은 안 됩니다. 이렇게 본 주택의 모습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본 주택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자리하고 있고요. 본 주택의 교통은 바로 앞에 보이는 것처럼 좌측에 약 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 앞쪽에 이백 미터의 도로가 있습니다. 어, 지방도와 거리는 이백 미터고 근처에는 교육시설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약 이 킬로미터 안팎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이라든지 면사무소, 마트, 우체국, 보건소, 파출소라든지 이런 모든 시설이 이 킬로미터 안팎에 다 있습니다. 왜냐? 여기가 용문 시내 쪽이거든요. 그래서 서향으로는 흑천과 용문면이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조망의 본주택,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팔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칠십이 평, 엘피지로 되어 있고 목조주택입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에 완공되었고, 본주택의 장점은 누가 봐도 괜찮은, 어, 시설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도 있지만, 어, 대부분 그 접근성이라든지 또는, 어, 주택의 그런 위치 또는, 어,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 모든 면에서 완벽합니다. 여러분, 본 주택은요, 어, 상수도와 정, 상수도를 쓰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 이런 여러 가지 시설물이라든지 주택에 대한 이런 투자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저희가 종합해 봤을 때 본 주택의 가치는 상당합니다. 그렇지만 어, 나와 있는 가격처럼 가격은 정말 착한 가격으로 어, 매매를 해 주신다니 여러분들 본 매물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누구나 할 것 없이 저희 양평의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답사 그리고 또 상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운 가을에 여러분들 항상 환절기 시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또 옷도 조금 따뜻하게 입고 움직이십시오. 지금까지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